시어머니가 병원 서류를 내밀었습니다.
이걸로 우리 손주 낳아줘.
남편이 암 치료 전 보관한 냉동 정자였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다음 이야기가 이어집니다. 남편은 삼 년 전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. 의사는 항암 치료 전 냉동 정자 보관을 권했고 남편은 나중에 아이를 위해라며 보관했죠. 하지만 이 년간의 투병 끝에 남편은 떠났습니다. 저는 서른세 살 재혼도 생각해야 할 나이였습니다. 장례 후 여섯 개월 겨우 일상으로 돌아가던 때였습니다. 시어머니가 부르더니 병원 동의서를 꺼냈습니다.
우리 핏줄은 남겨야지. 내가 인공수정 받아.
시아버지도 거들었습니다.
대리모도 괜찮아. 비용은 우리가 댈게.
저는 거절했습니다. 어머니, 저도 제 인생이 있어요. 그날부터 전화가 끊겼습니다. 한 달 뒤 시어머니가 다시 연락했습니다.
유산 오억, 집 다 줄게. 조건은 하나야. 손주 하나만 낳아줘. 그럼 다 내 거야.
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어머니, 그건 아이를 거래하는 겁니다.
내가 안 낳으면 누가 우리 대를 잇겠어.
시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. 저는 병원에 갔습니다. 냉동 보관실 앞에서 한참을 섰습니다. 남편의 마지막 흔적. 하지만 이건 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. 폐기 동의서요. 제 손은 떨렸지만 서명은 또렷했습니다. 죽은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보내줄 수 있어야 합니다. 집착은 사랑이 아닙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이 사연의 모든 스토리가 궁금하시면 화면 아래 원본 사연 보기를 눌러주세요.